<laughs> 아따, 광주 한번 살려주소. 뉴라이트는 도대체 왜 저럴까? 왜 저럴까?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황현필입니다.
정치를 가장 정치답게 조국입니다.
야, 정말 뉴라이트 얘네들 잘합니다. 골라서 팹니다.
아, <laughs>
그럼 아, 네네.
팩트로 때리는 잘못된 역사관부터
여전히 그 술주정뱅이 같은 헛, 헛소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십 대 보수화가 끔찍하거든요.
아, 심각합니다. 심각합니다.
그럼 문제는 이 이십 대 친구들이 올바른 정치관과 역사관을 갖기 위해서 과연 진보 정치 세력에서 노력한 부분이 뭐가 있는가?
미래 세대를 위한 민주주의를 지키는 방법까지
저희 다음 세대의 어떤 의미 있는 조건들을 만들어 둬야겠다, 이런 각오로 지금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조국과 황현필의 팩트로 바로잡는 역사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일월 이십삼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첫방송 유튜브 채널 조국티비와 제이티비씨에서 동시 생중계 본, 방, 사, 수.
너와 나 우리의 약신 채널 조국혁신당.